완전 단기적인 가격 패턴은 사실 예측할 수가 없고요. 또 저도 굉장히 많이 틀립니다. 저는 그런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 의해서 투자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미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죠. 저는 사이클의 시작과 끝만 보는 사람이에요. 사이클이 시작될 때 분할 매수를 통해 진입해서 사이클이 끝날 때 분할 매도를 통해서 나가고 그 중간에 일어나는 변동은 아예 신경도 쓰지 않습니다. 어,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, 그러니까 어, 당장 뭐 몇 주나 몇 달간의 이런 움직임이 아니라 장기적인 움직임은 어, 저는 대체적으로 맞춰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렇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비트코인이 그 어떤 자산보다 패턴성이 강한 자산이기 때문이에요. 뭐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가장 대표적으로 주식 같은 경우에는 현금 흐름이 이제 가격을 결정하죠. 그러니까 원래 패턴상으로는 이게 뭐 우리가 흔히 차트라 그러잖아요. 그건 기술적 분석으로는 여기가 가격이 내려야 할 곳인데 갑자기 실적 발표했는데 엄청나게 좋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해버려. 그러면 뭐 차트고 뭐고 다 무시하고 그냥 바로 올라버리죠. 근데 비트코인은 이제 상대적으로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의 뭐 심리나 또는 거시경제 상황 이런 것들에 영향을 받으면서 그게 일반적으로 가격을 굉장히 많이 움직여요. 근데 거시경제 상황이라고 하는 것도 시즌성이 굉장히 강하거든요. 그래서 일월의 상황, 뭐 오월의 상황, 구월의 상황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그때마다 그런 것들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그럼 똑같은 영향을 받겠죠. 그러면서 매번 비슷한 패턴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.